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불루티비입니다.
나 아니야.
지금 동생이 저를 따라하고 있고요. 따라하지 마, 따라하지 마. 이거 끈다, 끈다. 죄송합니다. 동생이 너무 정 밀땡이라서 제가 오늘은 그거 방송분들이 하는 광고를 찍 만들었습니다.
뭐? 안녕하세요. 안녕.
한번 보죠.
안녕. 네? 네? <laughs>
다시 한번 더.
헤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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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이,
네, 여기까지 불루티비였고요. 앞으로 저는 모비즌으로 할 거예요.
헤이,
죄송합니다. 여기까지 불루티비였습니다.
헤이, 헤이.